스님, 수행자분들이 수행을 하시다가 보면 경전도 많이 읽으시고 스님께 좋은 법문도 듣고 수행자는 이러이러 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알아지는 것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수행을 하다 보면 화를 내면 안 된다. 감각적 욕망에 집착하면 안 된다. 수행자는 어떠해야 된다. 이제 이런 다 맞는 일이고 실제로는 그렇게 돼야 되는데 아직은 자기가 그렇게 되는 조건이 안 되는 상황에서 그 약간 결과에 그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집착을 하고 자기를 몰아가는 식으로 수행을 하게 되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화를 내면 안 돼. 맞는 이야기인데 실제로 화가 나는데 근데 내면 안 되니까 뭐 꾹꾹 눌러 참든가 그러다가 나중에 터지는가 하여간 뭔가 약간 이게 수행이 아니고 뭔가 되게 이상하게 애를 쓰는 느낌이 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게 어떤 부분을 잘못하고 있어서 그런가요?
그러니까 이제 화를 내지 않, 않아야 된다. 수행을 잘해야 된다.
네.
뭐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그런 거는 이제 우리가 일종의 방향성 같은 건데, 이렇게 이제 수행을 하, 이런 방향으로 수행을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자기가 이제 그런 거를 현재 할 수 있을 만큼의 어떤 그 역량이나 지혜가 자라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기에 너무 또 집착을 하는 것도 약간 문제예요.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잘 안 됐을 때 또 그거에 대해서 화가 나고 자학을 하게 되거든요. 나는 못났어. 나는 왜 이렇게 못할까?
음.
그러니까 나는 지금 이제 걸음마밖에 못하는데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나는 달려야 된다.
음.
나는 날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만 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는 현실적으로는 그게 잘 안 되거든요.
그,
그러다 보면은 이제 아까 말했듯이 어, 자기가 그렇게 될 수 있는 조건이 충분히 성숙하지 않은 상태에서 생각만으로 자꾸 그렇게 하니까 어, 이건 자기 현실, 실현 가능한 게 아니니까 거기서 오는 이제 갭, 그 갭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런 데서 오는 스트레스를 받고 화를 내고 또 자학하고 이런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바람직한 태도는 되게 관념적으로 수행을 하는 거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음. 그, 그, 그러니까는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더 수행이 안 되는 것 같은, 뭐, 이거 되게 많이들 느끼시는 게 호흡 수행에서 호흡에 집중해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고 노력을 하는데 그러면 사실은 집중이 더 안 되는 그런 거랑 비슷한 똑같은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그게 일종의 이제 그 욕심만 앞서고 실제로 자기가 그 이, 그런 상황을 만드는 그런 결과를 이끌어내게 하는 충분한 조건이 성숙되지 않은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수행을 할 때는 그 결과보다는 이, 이게 내가 이제 이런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현재 뭘 실천해야 되는가 하는 거기에 자꾸 마음을 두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보통 이제 세속에서는 결과를 되게 중시하지만 이 수행에서는 결과보다는 그 결과가 일어날 수 있는 그 실제로 이제 조건을 성숙시켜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노력을 해야 되는데 보통 관념적으로 수행하는 사람들은 실제로 그, 그 일을 내가 원하는 결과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들을 해야 되는지 이런 쪽에 지혜가 좀 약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실전 속에서 이루어진 그런 지혜가 없기 때문에 관념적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는 마음만 앞서고 실제로 그 수행을 해 나가, 끌고 나가는 그 수행을 이끌어가는 그런 지혜가 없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오히려 이제 스트레스를 받고 자기 스스로를 비, 이제 자, 자학하고 자기에게 화를 내고 이런 경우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죠.
음. 그리고 뭐 항상 그런 거는 아니지만 그렇게 뭐뭐 해야 된다 이렇게 관념적으로 수행을 할 때는 본인한테만 그러는 게 아니고 다른 수행자나 스승이나 아니면은 외부 조건들에 대해서도 수행자는 저래야 되는데 어떤 무슨 조건은 이렇게 갖춰져야 되는데 그렇게 하, 그렇게 관념이 있고 그게 부처님께서 하라고 하신 거니까 법다운 거고 옳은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맞는 얘기긴 한데 실제 현실은 안 그렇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되게 화내고 힘들어하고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가 이제 보통 사람들이 처음에 접하는 거는 경전 속에 나오는 그런 아라한의 모습이라든가, 어, 부처님의 모습이라든가 이런 걸 생각을 하거든요.
예, 최고의 모습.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 가야 될 방향은 그 방향이 맞아요.
예.
그 방향으로 결국은 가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근데 현실은 번뇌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아직은 그런 상태인 사람들이 대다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예를 들어서 히말라야 그 제일 높은 산에 올라가야 되는 것이 목표인데 그 길을 가다 보면은 우리가 책에서 보는 것과 달리 가다 보면 여러 가지 장, 그 어려움도 있고 우리가 극복해야 될 난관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관념적으로 저기 가야 된다 생각하는 거, 실제로 그 길을 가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그 상황들은 되게 달라요. 그러니까 현재는 자기가 이제 해야 될, 그 초, 처음 출발 수행을 하는 사람으로서 해야 될 그런 일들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단지 결과만 자꾸 바라보고 그 이제 아라한의 그런 아주 평화롭고 아주 훌륭한 그 모습만 생각하고 그거하고 자기 생각, 자기 현재 상태하고 그 이상은 너무 갭이 크거든요. 이거는 이제 현실적으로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수행, 그렇게 수행하시는 분들은 되게 힘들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전에도 뭐 한번 그런 말을 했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이제 역기를 한 이백 킬로미터 드는 게 목표라고 한다면 지금 내가 들 수 있는 건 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그럼 내가 아무리 마음이 앞서도 그렇게 들 수가 없어. 그럴 때는 십 킬로미터부터 이십 킬로미터 들려고 노력을 하고 또 삼십 킬로미터 들려고 노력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근육의 힘이 강해지면서 결국은 이백 킬로미터도 들 수 있는 거잖아요. 수행도 그렇거든요. 우리가 목표 지점은 거기라고 해도 실제로 나한테 있는 그런 번뇌라든가 이런 거는 그렇게 쉽게 제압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럼 내가 현재 할 수 있는 그 내 번뇌 일어날 때마다 알아차리고 그걸 노-, 버리려고 노력하고 이런 이제 실제로 그 노-, 그 번뇌를 버리기 위해서 이제 꾸준히 지금 현재 일어나는 그 자체에서 그 알아차리면서 그걸 버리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이제 우리 마음에 힘이 쌓이고 지혜의 힘이 쌓이면서 서서히 그런 상태로 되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이런 노력은 안 하고 이거 이 생각만 가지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안 돼, 자기가 이렇게 안 됐다고 자기를 자기에게 화를 낸다거나 남의, 남, 다른 사람도 그렇게 안 됐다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난하거나 이렇게 하는 거는 실제 수행은 안 해보고 이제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대부분 그래요.
음,
실제 수행을 해본 사람은 이게 쉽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좀 뭔가, 어, 자기가 보기에 만족스럽지 않은 모습이 보이더라도 아, 저분도 지금 수행해 나가는 과정이다. 지금 저 모습은 그렇지만 또 나중에는 이제 수행을 하면 저 모습도 해서 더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제 관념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이 기준만 가지고 저 사람 왜 저래? 이렇게 이제 남을 비난하거나 이렇게 될 소지가 많죠.
음. 그래서 본인 마음은 못 보고 계속 마음이 밖으로 나가는 경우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이제 그러고 또 이 관념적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또 이렇게 그 자기를 못 보는 것도 있고, 자, 왜냐하면 이제 그, 이, 그 틀에 자꾸 맞춰서 생각하니까 자기 현재 상태, 자기가 어떤 상태인지 모르고 이래야 된다라는 그 틀로 갖고 자꾸 생각을 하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화내면 안 된다, 집착하면 안 된다. 그거에 열심히 본인을 그렇게 되도록 억지로 이렇게 밀어 넣는 게 수행을 열심히 하는 거다라는 감으로 수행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 그렇게 하면 억지가 많이 들어가고 무리수가 들어가고 그래요.
그게. 예, 예. 잘 되지도 않고요.
예, 잘 안 돼요.
예, 예.
차근차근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노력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변하는 거지. 처음부터 막 내가 왜 완전한 이상적인 상태로 만들려고 하는 거는 되게 관념적인 거거든요.
음,
우리가 그 이상적인 상태로 가기 위해서 이런저런 막 나한테 일어나는 번뇌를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면서 그걸 극복하려고 애를 쓰고 이러는 과정에서 노하우들이 축적이 되거든요. 그 길을 걸어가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히말라야를 정복하는 것도 그 꼭대기 가는 거는 쉬운 것 같아도 그거 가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그 노하우들이 축적이 돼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번뇌도 똑같거든. 우리가 이제 이 번뇌를 알아차리고 그걸 버리고 사소한 거친 것부터 버려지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그 미세한 번뇌들이 버려지고 하는 그, 그걸 잘 버려지지 않아서 그때 막 힘들어 하다가 막 애를 애를 써서 버리고 이런 과정에서 이제 그런 노하우들이 축적되고 그러는 그, 그 지혜가 생겨서 그게 버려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과정도 없이 관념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당장 저기 마치 되는 것처럼 왜 나는 저기 안 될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음. 예. 음,
그거는 이제 수행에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음.
실전 수행이 아니라 관념적인 수행인 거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정말 수행을 해나가려면 화를 내면 안 돼 이렇게 하고 참는 게 아니고 자기 마음 관찰을 하다가 화가 일어났으면 원인 찾고 버리는 방법 써서 그냥 버리고 그런 식으로 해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화를 내면 안 돼가 아니라 화가 일어나는 거 알아차리고 그걸 버리려고 노력하면 돼요.
음, 그러면 저거에 내가 집착을 하면 안 되니까 저거랑 최대한 멀리 떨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자꾸 자기를 차단하고 가두고 이렇게 경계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살아가면서 마음 보면서 집착하는 마음이 일어났으면 그때 버리려고 애를 쓰고 노력해서 버리고 이렇게 노- 수행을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관념적으로 생각하면은 이제 이게 수행을 하기가 힘들어. 이러면 안 돼.
예.
또 이거는 해서는 안 돼. 이렇게 자꾸 자기를 이제 얽어매고 가두는.
그러다 보면 되게 수행하기 전에는 자유로웠던 것 같은데 수행하면서 오히려 로봇 같아지고 경직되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게 아니라 그냥 자기 일상의 삶을 살면서 자기한테 일어나는 이 번뇌를 번뇌인 줄 알고 그걸 버리려고 노력하는 그게 중요하거든요.
음.
그거는 현실, 현실이잖아요.
예.
현재 나한테 일어나는 그 이제 번뇌라든가 이거를 알아차리고 그걸 어떻게 이제 지혜로서 버릴 것인가 이런 걸 하는 거는 실전 수행인데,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번뇌를, 아, 이 번뇌를 어떻게 버려야 되나 뭐 생각으로만 한다고 해서 그 버려지는 게 아니거든. 우리가 이제 법을 공부하는 거는 그런데 필요한 정보를 좀 배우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그걸 실전 수행에서 응용을 해야 그게 자기 게 되잖아요. 근데 보통 관념적으로 수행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를 이제 실제 수행은 안 하고 머릿속으로만 자꾸 생각으로만 그걸 하기 때문에, 예.
음, 화내면 안 돼. 집착하면 안 돼. 이렇게.
그러면서 화를 내고 있는 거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게 이제 실, 실제 수행은 안 하면서 머릿속만 더 복잡해질 수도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스님께서 가끔씩 그 자꾸 머리로 수행하지 말고 실제로 수행을 하라 하실 때에도 말씀이 약간 그런 의도신 거네요.
그렇죠. 뭐 마치 이런 것 같은 거예요. 이제 실제로 산악 등반을 하는 사람들은 그 지도와 이제 그런 나침판을 들고 이제 실제로 그 길을 가면서 장애가 생기면 그걸 극복하고 해서 이제 하면서 그 꼭대기 도달을 하잖아요.
음, 예.
근데 관념적인 사람은 이 길로 가야 되나 저 길로 가야 되나 이렇게 가야 되는데 저렇게 가야 되는데 지도만 보고 실제로 그 이제 그 산을, 산을 걸어가는 그 행위는 하지 않고 생각만 갖고 계속 그러고 있는 거야.
음, 음.
그런, 그러면 어떻게 산에 도달해? 그 산에 도달해야 된다는 생각만 있는 거지. 실제로 그 길을 가보질 않는데.
그러면 당연히 길을 가는 와중에는 아주 심한 번뇌도 일어날 수밖에 없고.
그렇죠. 우리가 아무리 좋은 지도를 갖고 여길로 가야 되고 여길로 가야 되고 다, 다 잡았다 하더라도 막상 그 길을 가보면 뜻하지 않은 우리 삶은 그렇게 정형화돼서 나타나는 게 아니거든요. 다양한 조건 속에서 나타나는 거라서 막상 그 길을 가다 보면 예기치 못한 사건들이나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도 극복하고 극복하고 이러다 보면 이제 그, 그런 어떤 상황에서도 그걸 극복할 수 있는 지혜가 생겨서 우리가 원하는 목적지에 도달하는 거거든. 근데 그렇게는 하지 않고 그냥 머릿속으로 이론만 가지고 계속 하는 거, 이거는 이제 소위 논리적으로 추론만 하는 거거든요. 이런 거는 별로 수행에 도움이 안 되죠.
감사합니다, 스님.